좋은 점은 뭐예요, 남자친구의?
남자친구요?
네.
많죠. 남자친구 <laughs> 많아요.
아, 많아요. 어.
남자친구는 제가 외모적으로 컴플렉스가 좀 많았었어요. 그냥 한 몇 년 전까지는 좀 통통하기도 했었고, 근데 그런 거를 예전에 만나던 사람은 그걸 지적을 좀 많이 했어가지고
아, 네.
너무 싫어. 왜 지적을 해?
어머 너무 어, 외모 지적 제일 싫어하는 스타일이야 내가 진짜. 나 외모 제일 싫어해 진짜.
그래서 트라우마로 많이 남았었는데 남자친구는 저를 아예 바꾸려고 한 번도 안 했었거든요. 그냥 저 자체를 되게 좋아해주고 그냥 차에 타면 어, 오늘 더 이쁜 것 같은데?
음.
뭐 어제보다 더 이쁘네? 이런 얘기를 되게 사소하게 많이 해요.
그래 그래야지 자존감이 올라가죠.
그럼요.
이제 남자친구 만나면서 아, 이렇게 좋은 사람도 있구나라는 걸 많이 느끼긴 했었어요. 그리고 항상 제 편이에요.
음.
항상. 그냥 뭐 이성적으로 이걸 판단하려고 안 하고 그냥 너가 다 맞고 그 사람이 다 잘못했어.
음.
그게 아니긴 하지만 그냥 제 편을 계속 대, 들어주면서 좀 정신적으로 많이 지지하게 해준 것 같아요.
아, 그건 진짜 대단하다. 저는 약간 좀 현실적인 타입이라서 판가름을 하려고 하는데
절대 그러지 않아요. 항상 제 편이라서. 응.
아, 좋은 남자 같은데, 내, 내 생각엔 지금.
그쵸. 좋은 남자긴 하죠.
네.
<laughs>